안녕하세요. 삼 분 소방안전입니다. 아, 여기는 이 지하에 있는 펌프실입니다. 소방 펌프실. 아, 소방안전관리자분께서 책임이 막중하실 텐데 부수적인 업무로 소방안전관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도 책임감이 있으시니까 신경을 쓰셔야 할 텐데, 그래도 소방설비가 다 중요하겠지만 그 중에서 요번에는 펌프실 또 상당히 중요하죠. 요즘같이 이렇게 추운 날에는 이렇게 그 히터를 틀어서 난방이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, 일상 점검 중에. 그 다음에 여기와 같이 지하인 경우에는 그 누수나 또는 물탱크 터져서, 어, 그런 걸로 인해서 침수되지 않도록 수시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펌프실에 왔을 때 어느 부분을 봐야 되냐면, 첫째로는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압력 챔버의 압력계는 정상으로 되어 있는지, 그 다음에 저쪽에 보시면 엠씨씨 판넬의 그 스위치는 자동으로 와 있는지, 설비가 그 엔진 펌프인 경우에 컨트롤 판넬은 자동으로 와 있는지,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수조의 수위계는 정상으로 와 있는지, 그러한 것들을 일단은 육안으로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펌프를 실제로 돌려서 이 동작시켜서 회전이 한, 회전을 하는지 그것까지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고 있다가는, 어, 일 년에 한 번씩 실시하는 작동기능 점검이나 종합정밀 점검 때 그때도 지적이 나오면 그동안 또 소방안전관리자분께서 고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뭘 했느냐, 그런 또 얘기를 듣게 되죠. 그래서 평상시에 항상 될 수 있도록 관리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세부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 올린 컵에 밸브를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 올린 컵에, 아, 펌프 내에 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. 요 예비 펌프도 물 올린 컵에 아, 이렇게 확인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저수조에 물이 적당히 있는지 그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부분에는 지금 벽체로 되어 있지만 어, 수조가 있고 수위, 수위량을 확인할 수 있는 표시가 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, 잘 확인이 안 되는 경우에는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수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배관은 상수도로 급수되는 배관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난방기구를 통해서 펌프가 동결되지 않도록 이 난방 조치를 한 히터입니다. 그리고 수조가 있는 설비는 펌프를 통해서 흡입측이 이렇게 수조로 연결됩니다. 자, 펌프실에서 그 엠씨씨 판넬의 스위치를 보시면 동력 제어반입니다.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주 펌프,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예비 펌프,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보조 펌프, 충압 펌프죠. 요 스위치는 이렇게 자동으로 와 있는지 항상 자동 상태여야 합니다. 그리고 오프 상태로 전원이 들어와 있는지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펌프실에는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는지 확인하시고, 펌프 주 펌프, 음, 토출 측의 밸브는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지, 흡입 측 배관이 개방되어 있는지 이렇게 밸브를 확인합니다. 이것으로서 일 편을 마감하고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펌프를 기동하면서 어떻게 기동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릴게요.